미니게임기에 들어가게 되면 모두들 점프를 이용하거나 포탈을 이용을 해서 미니게임기 화면 안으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이게 지금 화면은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막상 게임 속으로 들어가면은 넓거든요. 그러니까 잘 도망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모겜TV가 동전을 딸랑 넣어가지고 코인을 넣어가지고 게임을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열심히 도망다니면 됩니다. 자, 모두 게임기 화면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서로 공격하기 없습니다. 서로 공격하면 안 돼요. 자, 오케이. 다 들어가서. 자, 다 들어갔으니까 저도 여기다가 코인 동전. 콩! 오케이. 이제 게임 시작됐습니다. 자, 여기 안에 에드거 메뚜기들이 쑥쑥쑥쑥 들어가 있는데 공격을 시작할게요. 게임 시작! 게임 시작이다. 오케이. 맞아라. 야, 생각보다 잘 피하는데? <laughs> 야, 여기 구석에 몰린 메뚜기. <laughs> 여기다가, 여기다가, 여기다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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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. 궁도 있지롱. 오, 도망가는 거. <laughs> 야, 도망가는 거 장난 아니다. 야, 후로님 죽었고, 후로님 죽었고. 야, 후로님 죽었어. 잠깐, 여기다 넣으면 들어가던데? 그죠? 자, 타고 들어가서, 들어가서, 들어가서. <laughs> 야, 들어갔어. 야, 이거 무슨 메뚜기가 아니었어. 이거 완전 바퀴벌레급인데? 바퀴벌레급이야. 왜 이렇게 잘 피해? 잠깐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도망가, 도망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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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봐. 야, 야, 궁 피한다고? <laughs> 잠깐만. 야, 여기다 얘 바빠져서, 바빠져서 지금. 오케이. 벽 부셔져도 나오면 안 돼요. 벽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. 저도 안 들어갈게요. 제가, 아, 그러고 보니까 모겜TV 독 맞아 죽겠다. 야, 잠깐만. <laughs> 나 독 맞아 죽을 것 같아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, 제발. 살려줘, 살려줘. 아. 자, 모겜TV 죽었고, 야, 알아서들 싸운다. 자, 마지막 생존자는 하리보님 됐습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게임 누가 1위를 할지. 1위는 틱 두 명을 다 두 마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모두 게임 속으로 들어가 주시고, 자, 코인 넣어줄게요. 쏙. 오, 왜 나와? <laughs> 나오지 말라니까. 자, 들어가 주시고, 자, 이제 게임 시작합니다. 후로님. 자, 후로님 오른쪽 잘 맡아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몰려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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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려서 궁 바로 날아갑니다 지금. 오케이, 오케이. 얘 오른쪽 왼쪽 같이 맡아서 하니까 좀 그나마 낫다. 오케이. 지금 한 마리. 오케이. 누구 죽었어, 누구 죽었어. 자, 블랙 헤브님 죽었고, 자, 메뚜기 이제 파닥파닥 지금 난리도 아니고, 지금 하리보님 까까머리 지금 막 죽어나가고 있어요 지금. 오, 궁, 나이스. 오, 전설님 살아남아있고, 찌찌님 살아남아있고, 오, 레오님 아직도 또 살아남아있어? 자, 올라갑니다. 자, 달려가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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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궁, 오, 지금 난리도 아니야. 마지막 생존자. 자, 벽 쪽에 숨으면 안 돼요. 벽 쪽, 부서진 벽에 숨으면 안 돼요. 자, 마지막 생존자 누구야?
야, 이번에 양양님 살아남았어. 양양님. 와. <laughs> 자, 틱은 3명이고 나머지는 에드거입니다. 자, 게임기 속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자, 모두 들어가 주시고, 어이구, 잘 들어간다. 자, 코인 넣어주세요. 띠용 띠용. 자, 자리 잡고 메뚜기 사냥 갑시다. 메뚜기 사냥. 자, 서로 공격하면 안 됩니다. 오, 야, 장난 아닌데? 자, 틱 궁은 안 써요. 필살기는 쏘지는 않고, 자, 일반 공격으로만 지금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야, 근데 이렇게 퍼붓는데 이거 살아남는다고? 와, 장난 아니다. 잠깐만. 여기. 자, 밖으로 나가면 아웃이에요. 바로 밖으로 나가면 아웃. 나가면 안 돼요. 자, 여기 지금 구석에 숨어있는 사람 누구야, 여기? 자, 가젯 날라갑니다. 가젯 날라가고. <laughs> 오케이. 지금 3명 남았어, 3명. 자, 정의 3명 메뚜기 에드거가 남았고요. 자, 과연 마지막 생존자는 누가 될 것인가? 와, 오렌지님 남았고, 누구야? 집어님 남았고, 쯔쯔님 남았고, 와. 와, 내가 센터 맡을게요. 내가 가운데 맡을 테니까 못 도망가게. 아, 궁 쐈어, 궁 쐈어. 궁 쏘면 안 되는데. 자, 실수로 쏜 것 같고요. 죽은 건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아이, 모르겠다. 나도 궁이다. <laughs> 야, 너무 센데? 야, 오지마. 아, 때리는 게 어디서? 안 돼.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 때리지 마. <laughs> 때리지 마. 아, 죽었어. 틱 4명 가고 에드거 6명 갑니다. 준비해 주시고요. 가자. 따다다단. 자, 들어가 주세요. 서로 싸우지 말고 공격하지 마시고 게임기 화면 속으로 들어가 주세요. 자, 들어가 주시고, 자, 코인 넣어 주시고, 오케이. 가자. 자, 틱 갑니다. 틱 갑니다. 따라라란. 자, 게임기 화면에 지금 에드거가, 오, 야, 너무 잘 피해. 자, 찌찌님 죽었고, 바보님 죽었고, 오, 뭐야. 아, 이거 점프. 아, 저 못 들으셨나 보다.
자, 점프 가젯 안 돼요. 점프 데미지 가젯 안 되고. 잠깐만, 지금 두 명 남았나요? 두 명 남았다. 자, 마지막 생존 하리보 혹은 코리아 누구야? 제베니님? 제베니님이냐 아니면 <laughs> 하리보님이냐? 마지막 우승자는, 자, 찾아가는 서비스. 자, 제베니님께서 찾아가는 서비스로, 아, 내가 1위거든 야 라고 보여줬습니다. 오! 자, 가자. 지금 자, 다른 분들 다 들어가 주시고. 야, 잠깐만, 틱 왜 이렇게 <laughs> 야, 이거 틱 <laughs> 뭐야 이거. 자, 가자. <laughs> 자, 준비하시고. 야, 다 공격하고 있어 지금. 제베니님. <laughs> 야, 이 와중에 레오님 살아있다. 레오님 어디 갔어? 야, 이거 뭐 난장판이야. 어디 갔어? <laughs> 레오님, 레오님. 여기 못 들어가게 막아. 못 들어가게 막아. 아, 이거 뭐야, 왜 밖에서 왜 싸워? 잠깐만. 잠깐만. 뭔데, 이게. 지금 에드거 살아있으면 돼. 와, 살아있다고? 레오님 살아있다. 레오님 살아있어. 와. 아니, 틱끼리 싸우지 말고. <laughs> 화면 안으로 들어가서 지금 틱 화면 안으로 들어가고 지금 <laughs> 난리 났어. 자, 틱끼리 둘이서 남았는데 누가 이길 것인가? 어? 포탈 타서 끝났어. 와, 지보님 또 1등 했다.